환경 파괴, 경제 불평등, 이런 거대한 문제들 사실은 뿌리가 하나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해결책이 모든 걸 그냥 투명하게 만들어버리는 거라면요? 오늘은 바로 이 급진적인 주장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자, 우리 지구가 정말 위험한가? 이 질문 뭐 너무 많이 들어서 좀 식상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죠. 근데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 이 뻔한 질문에서 시작해서 정말 상상도 못한 결론으로 우리를 이끌고 갑니다. 우리가 보통 환경 문제 하면 하늘, 뭐 대기오염, 기후변화 이런 걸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진짜 심각한 문제는 사실 우리 발밑에서 바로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경고가 있어요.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오히려 더 무서운 위기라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흙보다 더 깊은 곳에 숨어 있는 문제, 우리가 어쩌면 놓치고 있는 보이지 않는 환경 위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래 건강한 흙이라는 건요, 수많은 미생물이 살아 숨쉬는 말 그대로 하나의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현대 농업은 어때요? 그냥 화학물질에 의존해서 땅의 생명력을 쥐어짜내고 있는 거죠. 결국 그 결과는 영양가는 텅 비고 화학물질만 남은 음식을 우리가 먹게 된다는 겁니다. 이에서 삼 인치. 이게 뭔지 아세요? 일부 지역에 남은 생명을 키울 수 있는 흙, 그러니까 표토의 두께가 고작 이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식량 안보 전체가 정말 얇은 종이 몇 장 위에 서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아슬아슬하게요. 아니, 근데 이상하지 않아요? 이렇게까지 심각한데 왜 우리는 이 경고를 제대로 듣지 않는 걸까요? 여기서부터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왜 이런 생존의 위협을 애써 무시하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은 돈의 흐름을 따라가 보면 나옵니다. 이 자료가 말하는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몰라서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애초에 문제를 보지 못하게 외면하게끔 만들어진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동의 흐름을 쫓아라는 말 들어보셨죠? 정말 오래된 말인데 이게 핵심을 꿰뚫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보는 환경 파괴는 그냥 겉으로 드러난 증상에 불과하고 진짜 병의 원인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거대한 경제 시스템, 바로 그 비밀스러운 돈의 흐름에 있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불공정한 임금 문제나 이런 환경 파괴나 전부 다 뭔가 숨겨져 있으니까 가능한 거잖아요. 결국 이 비밀이라는 게 이 거대한 기계를 삐걱거리지 않고 잘 돌아가게 만드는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여기서부터 정말 급진적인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만약에요, 돈이 숨을 곳이 아예 없어진다면 어떨까요?
모든 금융거래가 그냥 전부 완전히 투명하게 공개된다면요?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요? 그게 바로 세계 공용보수체계라는 개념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나요? 간단해요. 그냥 전 세계 모든 사람과 모든 기업의 돈의 흐름을 하나도 빠짐없이 투명하게 공개하는 걸 기본 원칙으로 하는 새로운 경제 시스템인 거죠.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첫째, 지금 우리가 쓰는 모든 돈을 없애고 채권과 채무라는 글로벌 시스템으로 바꿔요. 둘째, 이 시스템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 기록을 그냥 싹 다 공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 운영은 모든 사람이 자발적으로 내는 십 퍼센트 기부금으로 하는데 누가 얼마를 냈는지 다 볼 수 있는 거죠. 말 그대로 비밀이 끼어들 틈이 없어지는 겁니다. 와, 정말 비밀이 하나도 없는 세상이라 상상이 가시나요? 그럼 이런 세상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 이 변화가 불러올 도미노 효과를 한번 따라가 보죠. 자, 예를 들어서 성별 임금 격차 문제를 한번 볼게요. 똑같은 일을 하는데 남자는 오만 칠천 달러를 받고 여자는 사만 이천 달러를 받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지금 세상에서는요. 이 자료에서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좀 충격적인 표현을 써요. 한쪽에는 있고 다른 한쪽에는 없는 것, 바로 성기 때문이라고요. 말이 좀 거칠죠? 근데 요점은 아주 명확해요. 만약 모든 정보가 다 까발려진다면 이런 대놓고 하는 차별이 과연 버틸 수 있겠냐는 거죠. 불가능하겠죠. 사실 이런 아이디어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에요. 우리도 이미 정치 분야에서는 선샤인법, 그러니까 양지법이라는 걸로 거래를 투명하게 공개하게 하잖아요. 부패 막으려고요. 여기서 주장하는 건 바로 그 햇빛을 정치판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 전체에 한번 비춰보자는 겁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가게에 갔는데 물건 가격표에 소비자 가격이랑 생산 원가가 같이 찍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다니는 회사, 옆 회사, 모든 회사의 순이익이랑 임원들 연봉이 그냥 공개 정보인 거죠. 더 이상 불의가 복잡한 회계장부 뒤에 숨을 수가 없는 그런 세상 말이에요. 결국 이 모든 주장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이 유명한 구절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투명성은 결국 진실을 보는 도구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비로소 우리가 이 억압적인 시스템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인 거죠. 자, 그런데요. 이 투명성이라는 게 사회나 경제 문제에만 해당되는 걸까요? 이야기는 마지막에 방향을 확 틀어서 우리 각자에게로 질문을 던집니다. 이제 이 도전 과제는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하게 돼요. 이렇게 사회 전체에 요구하는 급진적인 정직함, 만약 이걸 우리 삶, 아주 개인적인 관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그대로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비밀이 하나도 없는 삶을 살 수 있으신가요? 이건 정말 우리 각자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하는 질문이에요.
나는 지금 무엇을 도대체 왜 숨기고 있을까? 내 삶에서 비밀이라는 것에 의존하고 있는 부분은 과연 없을까? 결국 이 자료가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정부, 기업, 그리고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서 과연 이 비밀이라는 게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었을까요? 어쩌면 우리가 목숨처럼 지키려는 사생활 보호라는 권리가 사실은 더 나은 세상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마지막 메시지는 새로운 길이 되라는 거예요. 거창한 답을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오늘부터 내가 먼저 투명한 삶을 한번 살아보라는 도전인 셈이죠. 만약 여러분의 삶에서 비밀 딱 하나를 없앨 수 있다면 무엇부터 시작하시겠어요?